그리고 특히나 이승기 씨가 1박 2일로 울릉도를 간 적이 있었대요. 울릉도에 되게 유명한 빵집이 있대요. 그 빵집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니까 이다인 씨가 그 빵을 먹고 싶다라고 해서 가고 싶다. 일단 오늘 이승기 씨가 직접 올린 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승기입니다. 올해는 여러모로 장문의 글을 쓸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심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사랑하는 이다인 씨와 이제 연인이 아닌 부부로서 남은 생을 함께하기로 하였습니다. 프로포즈를 했고 승낙을 받았습니다. 평생 책임질 사람이 생겼기에 기쁜 마음으로 이 소식을 여러분들께 직접 전하고 싶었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부터 결혼까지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제가 단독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승기 씨가 지난해 10월부터 후크의 권진영 대표와의 그 음원 사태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투쟁 끝에 진실을 밝혔고 이승기 씨가 후크 측으로부터 50억 원에 달하는 돈을 입금받았습니다. 입금받자마자 이승기 씨가 처음에 한 일이 뭡니까? 바로 기부였습니다. 기부하겠다 밝힌 이후에 서울대병원, 카이스, 그리고 적십자사에 각각 20억 원, 5억 5천만 원, 3억 원을 이렇게 기부를 해서 현재 28억 5천만 원에 달하는 엄청난 돈을 기부를 했습니다. 이 기부 행렬이 지난해 말부터 올 초까지 계속해서 세 차례에 걸쳐 이어졌는데 그 끝은 결국 결혼 발표였다. 뭐 결혼을 위해서 뭐 빌드업을 한 것이 아니냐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승기 씨 순수한 마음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두 사람의 만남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승기 씨와 이다인 씨의 만남은 연예인의 한 주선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사실 이승기 씨랑 큰 관련이 없는 분이었는데 개인적으로 그분께서 그때 당시 여자친구, 일반인 여자친구를 사귀셨대요. 이 일반인 여자친구와 이다인 씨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가까워서 평소에 흠모하던 이승기 씨 혹시 아냐 라고 해서 이 여자친구의 친구분을 매개로 둘이 가까워졌다. 그래서 이 연예인분이 이승기 씨에게 뭐 만남을 주선했고 두 사람이 2대2로 골프를 치면서 연인으로까지 발전이 됐다. 일단 가장 결정적인 내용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2021년부터 시작됩니다. 이 디스패치에서 나오는데 이 내용부터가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2021년 5월 24일 날 나온 사진인데 이 이후에 단 한 번도 이승기 씨와 이다인 씨가 동시에 포착된 적이 없어요. 유일하게 함께 있는 사진이다. 내용을 보면 2020년 늦가을 강원 A리조트에서 만났다. 이승기와 이다인이 서로를 알아갈 무렵이었다. 사실 이때 당시에 서로를 알아갈 무렵은 이미 지났던 시기입니다. 다만 제가 이때 확인을 해보니까 당시에 이승기 씨의 소속사였던 후크 엔터테인먼트에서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승기 씨의 가족분들은 알고 있었다. 그리고 이다인 씨의 가족분들도 알고 있었던 내용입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디스패치의 기자가 마침 강릉의 A 리조트를 찾았다가 두 사람이 함께 있는 걸 봤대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찍었다. 팔로우를 하다 보니까 단순히 같이 있었던 게 아니고 이승기 씨가 본인의 할머니 집까지 직접 찾아가서 이다인 씨를 인사시키는 모습이 포착됐다. 사실 이제 막 알아가는 단계인데 할머니한테 이다인 씨를 소개시켜준다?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두 사람은 이미 이때부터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다. 이 기사가 굉장히 흥미로운 것은 2021년 늦가을에 찍혔습니다. 9월, 10월로 알고 있는데 그런데 이 기사가 나온 시점이 바로 2021년 5월 24일이에요. 그러니까 약 7개월에서 8개월 동안 디스패치에선 관련 기사를 안 낸 거예요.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 사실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흥미로운 게 뭐냐면 5월 31일 날이 언제였냐? 이승기 씨가 후크 엔터테인먼트를 딱 떠나는 그 시점이었습니다. 후크에서 독립을 해서 본인이 하겠다 이런 시점이었고, 그런 부분들을 디스패치에서 기다려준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은 언제까지 기다려줄지는 몰랐어요. 근데 5월 31일까지는 기다려줄 것이라고 보였는데 이 기사가 디스패치 단독 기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5월 24일 날 스포츠 경향에서 단독 기사가 먼저 나옵니다. 이승기 이다인이 열애 중이다. 이 기사가 나오고 나서 오후에야 디스패치에서 기사를 냈다. 그러니까 이승기 씨가 후크 엔터테인먼트를 완전히 털고 자신감 있게 딱 본인의 여자친구를 공개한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승기 씨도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이다인 씨와 열애 공개가 이렇게까지 뜨거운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본인도 몰랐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다인 씨가 이제 견미리 씨의 딸이고, 견미리 씨가 여러 가지 이제 사건 사고가 얽혀 있었잖아요. 이런 부분 때문에 대중들로부터 따가운 시점을 받는 시점에서 이승기 씨가 열애 공개를 했다. 그리고 그 후폭풍은 진짜 엄청났어요. 이승기 씨가 단 한 번도 연예인 생활하면서 그런 후폭풍을 만나보지 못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후폭풍을 감당하기가 굉장히 버거우니까 후크 엔터테인먼트에 다시 손을 내밀어서 같이 하겠다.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엄청난 역풍을 이승기 씨가 직접적으로 탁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다인 씨를 생각하는 이승기 씨의 마음은 엄청났다. 어떤 부분에서 그걸 알 수 있느냐? 자, 이승기 씨는 딱 이 5월 24일 이후에 다시 이제 후크 엔터테인먼트로 들어가잖아요. 그 이후에 후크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들에게 이다인 씨 관련된 얘기를 안 합니다. 완전히 함구해요. 그러니까 이다인 씨의 외부 노출될 수 있는 모습들을 완전히 차단했다. 원천 차단했고, 사실 이때 당시에 제가 확인한 바로는 후크 엔터테인먼트에서 이승기 씨를 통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승기 씨가 멜로 드라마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다인 씨의 열애를 적극적으로 외부에 알리는 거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의사표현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외부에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견미리 씨 가족들과 함께 식사도 하고 만남도 가지면서 그 어느 때보다 가까이 지냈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이승기 씨는 장모님이 되는 견미리 씨와 커플 염주까지 할 정도입니다. 어떤 사진이냐? 이승기 씨의 팔을 보시면 이렇게 염주가 있거든요. 하루 이틀 차고 다닌 게 아니고 굉장히 여러 차례 바꿔가면서 차고 다닙니다. 그리고 견미리 씨가 이 염주를 아무한테나 주는 게 아니고 정말 본인이 가까운 사람들한테만 이 염주를 줬다. 특히 이 염주에서 보다시피 이승기 씨는 원래 이제 기독교거든요. 이다인 씨를 위해서 절에까지 자주 찾을 정도로 정성을 쏟았다. 여자친구가 원하는 것이라면 웬만큼 들어주려고 노력했다. 외부에 포착되진 않았지만, 하지만 제가 좀 취재를 해보니까 이승기 씨의 집안 분위기는 좀 달랐다고 합니다. 초창기에 이승기 씨 집안에서는 다소 반대를 했다. 이다인 씨에 대해서. 아무래도 이제 결혼이라는 게 집안과 집안의 만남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다인 씨와의 열애가 공개된 이후에 사실 엄청난 후폭풍이 일었기 때문에 어머니나 아버지나 동생이나 다 이승기 씨를 걱정해서 괜찮겠느냐 이렇게 반대를 했다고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승기 씨가 이다인 씨를 사랑하는 마음, 그 고집은 꺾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요번에 올린 글 중에 굉장히 의아한 글이 하나 있어요. 자, 프로포즈를 했고 승낙을 받았습니다. 이 말, 그럼 프로포즈를 지금 했다는 뜻인가? 왜냐하면 이승기 씨가 지금 머리를 빡빡 깎은 상황이에요. 근데 이런 빡빡 깎은 상황에서 프로포즈를 했을까? 프로포즈는 뭐 최근에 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이 이전에 이미 한 차례 진행이 됐다. 언제냐? 2021년 12월 23일 울릉도에서 이승기 씨와 이다인 씨가 포착이 됩니다. 이때 당시에 이승기 씨와 이다인 커플 둘만 간 게 아니고 또 두 명의 친구도 커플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총 4명, 남녀 남녀 이렇게 4명 있었는데 울릉도에서 갑자기 두 사람이 포착이 됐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승기 씨의 사인. 이때 당시에 울릉도에 가려면 페리를 타야 되는데 울릉도 이제 티켓. 저는 이때 당시에 이승기 씨와 이다인 씨가 여행을 간 걸 사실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관계자에게 직접 확인을 했고 두 사람은 실제로 갔다. 그런데 이 울릉도라는 게 어떤 의미일까? 울릉도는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프로포즈 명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승기 씨가 1박 2일로 울릉도를 간 적이 있었대요. 그때 절경을 보고 굉장히 놀랬고 울릉도에 되게 유명한 빵집이 있대요. 그 빵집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니까 이다인 씨가 그 빵을 먹고 싶다라고 해서 가고 싶다. 근데 사실 소속사에서는 엄청난 일이잖아요. 큰일인데 그때 당시 소속사에는 얘기를 하지 않고 이다인 씨를 데리고 개인적인 일정으로 자맹을 했는데 마침 일반인들에 의해서 포착이 됐다. 사실 되게 잘생기고 훈남 훈녀인데 당연히 포착될 수밖에 없죠. 이제 이때 당시에 사실상 프로포즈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점에서 그걸 알 수 있냐면 견미리 씨가 2021년 12월 23일 이후 사실상 이승기 씨를 사위로 받아들입니다. 거의 사위처럼 생기면서 알뜰살뜰하게. 그 부분을 제가 어디서 확인할 수 있었냐면 이승기 씨가 지난해 법대로 사랑하라라는 작품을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이세영 씨와 멜로 드라마로 붙었는데 혹시라도 본인의 딸과 이승기 씨의 열애가 작품에 해가 될까 견미리 씨가 여러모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예비 사위로서 인정하고 예비 사위의 이미지까지 신경 쓸 정도로 견미리 씨가 많은 관심을 쏟았다. 아실 거예요. 이다인 씨를 향한 이승기 씨의 애정 달라도 너무나 달랐습니다. 제가 지난해 단독으로 공개했던 내용이기도 한데 작년 5월 31일 날 소속사를 나가면서 성북동에 있는 부지를 매입하면서 여기를 새 소속사로 쓰겠다. 그래서 여기가 신접살림에 위한 매입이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왔었는데 어찌됐건 그 이후에 이승기 씨가 후크 엔터테인먼트로 다시 들어가면서 방치가 돼요, 사실상. 근데 거기가 굉장히 땅값이 비싸고 뭐 엄청난 부지예요. 제가 직접 가서 찍기도 했었는데 리튜라는 회사, 신생회사가 있었는데 갑자기 이승기 씨의 소속사 부지로 들어가요. 그래서 리튜라는 곳에 등기를 띄워봤더니 이다인 씨가 사내 이사로 있는 곳이었다. 그만큼 여자친구인 이다인 씨에게 애정을 쏟았다. 자, 그리고 오늘 또다시 단독 뉴스를 시청자분들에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그 어느 곳에서도 나오지 않은 내용입니다. 뭐냐? 자, 이제부터 이승기 씨의 연인인 이다인 씨, 이다인 씨라고 부르지 마세요. 왜냐? 이다인 씨의 본명은 이주희 씨입니다. 그런데 그녀가 지난해 6월 개명을 했습니다. 원래 이주희란 이름이었는데 이라윤으로 바뀌었어요. 이제부터 이라윤 씨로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다인 씨만 이름을 바꿨느냐? 아니었습니다. 언니인 이유비 씨도 개명을 했습니다. 이유비 씨는 뭘로 바꿨느냐? 이소율 씨로 바꿨습니다. 이소율. 잘 보세요. 라윤, 소율. 굉장히 불교식 이름입니다. 확인해보니까 실제로 불교식 이름으로 개명한 것이 맞고 딸들의 미래를 위해서, 평안을 위해서 바꾼 이름이다. 라윤과 소율. 이승기 씨의 여자친구, 곧 이제 아내가 되실 분은 이 라윤으로 불러주시는 게 보다 정확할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요번에 이름을 바꾼 거는 예명을 바꾼 게 아니에요. 본명을 바꿨다. 이주희란 이름을 이라윤으로 바꿨다. 이 부분입니다. 본명을 바꿨어요. 그렇기 때문에 등기부 등본에서도 이주희 씨가 이라윤 씨로 바뀐 겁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